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신나는 금요일이 다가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팔월이 시작되고 있는데, 자, 여름 휴가, 자, 다녀오셨습니까? 다녀올 준비 되셨습니까? 자, 이번 주 증시 반등이 나와주면서 여러분들 모두 여름 휴가비 정도는 버셨으리라 생각되고 있습니다. 자, 못 벌었다고요? <laughs> 못 벌었다고? 자, 이런 장이 못 벌면 어떡해. 지금 이 정, 이 정도 장에는 최소, 최소한 여름 휴가비 정도는 좀 벌었어야죠. 자, 이거, 이게 길게 놓고 보면, 아, 뭐 길게 놓고 보면 계속 빠졌다가 이만큼 반등 나왔으니까 뭐 크게 반등 나온 게 아니라 생각될 수 있겠지만, 자, 이번 주만 놓고 보면, 이번 주만 놓고 보면, 그리고 칠월 중순만 놓고 보면 증시가 계속 오르고 있죠. 그래서 지금 뭐 기존에 물린 거 빼고 신규로 매수 접근하신 분들은 아마 거의 다 수익이 나지 않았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름 휴가비 정도는 다들 버셨으리라 생각되고 있고, 못 벌었으면 <laughs> 주식 투자 그만두거나 <laughs> 그거나 할 수 없죠. 이번 주 로또가 있습니다. <laughs> 자, 로또나 사는 수밖에 없어요. 자, 로또 일 등을 한번 바라면서 로또 판매점으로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지수 올라줬습니다. 이천사백구십. 와, 이천오백 선 이제 다가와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칠월만 하더라도 이런 얘기를 계속 말씀드렸죠. 팔월 말까지 이천오백오십에서 이천육백까지 올라가실 것이다 라고, 아, 특히 대신증권에서 보고서가 나와줬는데 실제로 맞아 들어가고 있어요. 어, 그쵸? 어, 지금, 자, 이 차트를 보면은요, 종합지수 차트를 보면 꺾이지 않고 계속 올라주고 있습니다. 그쵸? 어, 특히 십일선, 오일선 깨, 깨졌다 하더라도 십일선은 깨지지 않고 상승 각도를 유지해주면서 지수가 계속 올라주고 있습니다. 야, 이런 장에 벌어야 되는데, 진짜. 지금 장에 벌어놓고 올라가다 좀 쉬겠죠. 또 쉬면은 그때 조금 잠깐 주춤하다가 또 다시 또 올라가거나 떨어질 때거나 할 텐데, 그때 또 한번 또 수익을 내고 해야 될 텐데요. 일단 종합지수 사, 아, 이천사백구십까지 올라줬고, 자, 코스닥은 팔백십삼, 아, 팔백삼십일, 팔백삼십일까지 올라줬습니다. 자, 천 포인트까지 올라줬었던, 아, 코스닥, 아, 지금 다 계속 올라주고 있고요. 분위기 너무 좋습니다. 특히 지금 같은 장에, 어, 외국인들 사주고 있다. 외국인들이 사주고 있는, 있다는 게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저 개인들이 계속 매도하고 있죠. 개인들이, 개인들이 지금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이제까지 계속 계속 샀다가 고가에 샀다가 계속 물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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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반등 나오니까 그나마 이제 팔고 있어요. 이 외국 개인들이 지금 팔고 있는데 이게 지금 수익을 나서 파는 게, 파는 것보다도 아마 물린 거, 물린 거를 지금 청산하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되고 있습니다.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그러니까 물리기 전에, 물리기 전에 손절을 하고 지금 샀으면 오히려 지금 수익이 나오고 있을 텐데 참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외국인들은 저, 그렇죠? 계속 계속 매도하다가 이제 바닥이다, 충분히 빠졌다 싶으니까 지들이 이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거꾸로 하고 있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지금 사야 되는데, 자, 지금 그런데 지수가 올라가고 있는데, 자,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한번 좀 볼까요? 먼저 잠깐만 미국 증시도 볼게요. 이번 주 미국 증시, 자, 미국 증시도 올라주고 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도 올라주고 있고, 자, 다우도 올라주고 있고, 나스닥도 올라주고 있고, 어우, 나스닥이 지금 더 강도가 세네요. 아, 다우 지수보다도 나스닥이 강도가 더 셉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미국에서도 기술주들이 지금 반등이 세다. 그동안 낙폭과대가 심했던 기술주들이 지금 이제 반등이 나와주고 있다라고 지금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게 어디까지 올라가느냐. 자, 지금 칠월 중순부터 팔월이죠. 거의 지금 한 달간 올라주고 있어. 한 달간 정도, 한 달 정도 이제 랠리가 나와주고 있고, 자, 계속 얘기대로는, 얘기대로라면, 자, 팔월 말까지 이천육백 선까지 올라주고 주겠다라고 얘기 나와주고 있는데, 야, 이게 다 올라갔네. 벌써 이천오백오십에서 이천육백 선이야. 아, 벌써 다 올라갔어. 언제 돈 벌 거니? 여기서 사서 여기 벌었으면, 자, 이천삼백 선 부근을 샀으면, 자, 이천육백까지 올라간다 하더라도 이백에서 삼백 포인트까지 정도 여유가 있죠. 그 정도면 우리가 충분히 이 수익 낼 수 있는 구간인데, 자, 지금 구간에서 만약에 우리가 수익을 못 내고 있다. 아, 이거 지금 <laughs> 그러면 아, 문제가 있긴 한데요. 자, 우리가 돈 벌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열심히 부지런히 다음 주에 좀 벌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디까지 올라가느냐? 팔월 말까지 이천육백까지 올라간다고 대신증권에서 나와줬는데요. 또 다른 증권사에서는 지금 또 다른 얘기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분위기가 좋죠. 분위기가 좋기 때문에 구월까지도 팔월 받고, 자, 칠월 올라가고 팔월 받고 구월까지도 올라갈 여력이 있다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천이십 년에 유동성 장세, 그쵸? 돈의 힘으로 그냥 쫙 올라갔고, 이천이십일 년 유월부터 이제 꺾이기 시작을 했죠. 예, 그래서 시, 지금 뭐 실적에 비해서 주가가 너무 많이 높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이제 조정이 나오기 시작을 하면서, 자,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지금 인플레이션, 그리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을 하면서 이게 아주 극심화됐죠. 극심화됐기 때문에 지금 금리 인상을 하고 있죠. 금리 인상을 하고 있는데 계속 계속 멀, 원래는 이천이십이 년 시작할 때는 영 점 이오씩, 영 점 이오씩, 영 점 이오씩, 영 점 이오씩 이렇게 금리를 천천히 천천히 시장에 충격을 주지 않을 정도로 올리겠다. 그때 그 당시만 하더라도 영 점 이오씩 올린다고 하더라도 이게 부담스러워 했거든요. 근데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하면서 갑자기 지금, 어, 세계 경제가 나락으로 좀 떨어지고 있죠. 그래서 지금 영 점 칠오씩 올리고 있습니다. 영 점 칠오씩 올리고 있는데 이제 거의 다 올렸다. 아, 앞으로 한 올릴 수 있는, 어, 어, 지금 금리 인상폭은 한 일 퍼센트 정도로 보고 있거든요. 일 퍼센트. 그럼 영 점 칠오, 영 점 칠오 올렸는데 영 점 칠오 한 번 더 올리고 영 점 이오 올리면 거의 다 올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 금리 인상을 한 번 내지 두 번이면 거의 다 정점이다. 거기가 아마 max일 것이다 라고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금리 인상 때문에 주가가 한 번씩 출렁출렁출렁 거리고 있는데 금리 인상이 다 끝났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더 이상 이제 악재적인 요인이 사라지니까 주가가 한번 다시 계속 또 거기서 받고 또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은 이제, 에, 지금은 이제 기술적 반등은 나와줬지만, 자, 금리 인상이 끝났다 싶으면 또 거기서 받고 주춤하다가 또 받고 또 올라갈 수가 있다. 그래서, 어, 상승 추세가 길게 보면 일 년, 이 년 이렇게 장기 추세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면 되겠고, 다만 이천이십 년처럼 유동성 장세 이렇게 상승 각도가 크게 나오기는 어렵다. 그래도 완만하게라도 증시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 자, 이번에 기술적 반등은 자, 구월까지, 자, 구월까지, 자, 너무 길게 보면 시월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라는 전망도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주식을 조금 적극적으로, 좀 적극적으로 좀 해야 되는 때가 아닌가 지금 생각되고 있습니다. 지금 벌어놔야 돼. 지금 이렇게 각도가 크게 올라갈 때 여러분들이 좀 벌어놔야 됩니다. 자, 이번 주는 뭐니 뭐니 해도 카카오의 날이었죠. 에, 카카오 그룹주의, 에, 카카오주의 주간이었습니다. 카카오 그룹주들이 상당히 많이 가졌습니다. 자, 카카오 주가부터 잠깐 좀 살펴볼까요? 어, 오늘, 오늘 요번 주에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도 너무 잘 가고 있어요, 지금. 자, 카카오, 야, 팔만 원. 드디어 팔만 원을 돌파했습니다. 자, 언제 가니, 언제 가니 했더니, 자, 이번 주에, 자, 지금 삼 일 연속 올라주면서 팔만 천이백 원까지 올라주고 있습니다. <laughs> 자, 지금 이 카카오, 어, 오만 원대까지 떨어지는 거 아니야? 오만 원대까지 떨어지는 거 아니야? 그런 걱정이 많았었는데, 자, 그 걱정을 지금 이겨버리고 지금 팔만 원, 팔만, 아, 팔만 카카오까지 올라가 줬습니다. 카카오뿐만 아니라 카카오뱅크, 자, 카카오뱅크도 오늘 못 가다가 지금 가줬죠. 그리고 카카오페이도 지금 올라주고 있고, 그죠? 예, 올라주고 있고, 카카오, 아, 지금 게임즈, 어, 게임즈도 현재 같이 또 올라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그동안 못 갔던 카카오 관련 종목들이 상당히 좀 잘 갔고요. 거기에 덧받쳐서 지금 네이버, 네이버도 좀 올라주고 있는데, 네이버는 좀 미리 올라줬다가 지금 오늘 좀 조정이 차익 매물이 좀 나와준 것 같습니다. 그러나 플랫폼 기업이 이제 바닥에서 탈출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조금 이제 조정이 나와준다 하더라도 다시 또 그 받고 저가 매수가 들어오겠죠. 야, 이제 바닥이다. 바닥. 그동안 이제 무서워서 못 샀는데 올라줬단 말이야. 근데 무-, 에, 차익 매물 나와서 떨어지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동안 못 샀던 사람들이 어떻게 돼요? 조금 오른 가격이라도 사들어오죠. 야, 이제 진-, 바-, 진짜 바닥 나왔다. 지금 저 조정 나올 때 사야겠다 하면서 매수세가 들어오죠. 그러면서 지금 다시 이제 바닥을 다지는 과정이 나와줄 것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카카오 관-, 관련 종목들 다음 주에도 계속 좀 보아, 보아, 볼 필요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플랫폼 기업뿐만 아니라 다음 주에는 또, 또다시 이차전지 관련 종목이 가지 않겠느냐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보면은요, 자, 엘지화학이 또 올라줬어요. 자, 엘지에너지솔루션도 안 빠지고 버텨주고 있고, 엘지화학도 오늘 오 퍼센트대. 와, 엘지화학이 이렇게 올라준다고? 어, 상승각도 보세요. 무섭게 올라주고 있습니다. 자, 오십만 원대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육십사만 원. 와, 지금 육십사만 원. 지금 주당 십사만 원까지 올라줬습니다. 그래서 아, 역시 계속 우리 방송에서 계속 말씀드리죠. 이차 전지는 자, 조정 나오면 사야 된다. 조정 나오면. 그러니까 이차 전지는 제가 이렇게 작년부터 보니까 이렇게 떨어지죠. 떨어집니다. 이렇게 떨어지면, 아, 예, 예, 떨어지면 이렇게 떨어지면 이렇게 반등 나오고, 떨어지면 반등 나오고, 이렇게 바닥권이라도 떨어지면 반등 나오고, 떨어지고 반등 나오고 이렇게 올라주더라고요. 그러니까 떨어지고 올라주고, 떨어지고 올라주고, 떨어지고 떨어지고, 조정 나왔다가 올라주고, 떨어졌다가 또, 또 올라줘요. 그러니까 계속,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쭉 떨어지는 게 아니고요. 떨어지면 이렇게 내려가는 과정에도 과정, 아니, 과정이, 과정 중에서도 이렇게 올라준단 말이죠. 그래서 계속 올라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차 전지는 우리가 버리지 말고 계속 보자. 그리고 한 종목만 여러분들이 그 이 종목 저 종목 찝쩍거리고 계속 보는 게 아니고, 보는 종목만 계속 이렇게 보다 보면 그 종목의 흐름을, 그 업종의 흐름을 지금 눈에 있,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저것 다 보는 게 아니라 하나만 보면 오히려 더 잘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증권사의 그 애널리스트도 그렇죠. 이 종목 저 종목 모든 종목을 다 분석하는 게 아니에요. 모든 업종을 분석하는 게 아니에요. 담당이 따로 있습니다. 이차 전지만 담당하는, 어, 애널리스트, 반도체만 담당하는 애널리스트, 뭐 이렇게 플랫폼만 담당하는 애널리스트, 뭐 이렇게 다 있어요. 그, 그 많은 종목 중에 한 업종만 파서 한 업종만 파요. 그래도, 그래도 안 맞아. 그래도 안 맞을 정도로 어려운 건데, 자, 우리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한 종목만, 한 업종만 이렇게 계속 눈여겨본다 그러면 어느 정도 흐름은 눈에 들어와요. 흐름은, 흐름은, 흐름은 우리가 눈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관심 종목을 이것저것 막 딱 널리 뭐 이거 안 돼, 이거 안 가네 하고 또 저거 해놓고 저거 안 가네 또 해, 저거 또 해놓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딱 해놔. 이렇게 이차 전지, 예, 뭐 자, 반도체든 뭐 플랫폼이든 딱 이렇게 해놔. 관심 종목 이렇게 뽑아놔. 그 시, 어, 대장주, 이차 전지 대장주 위에다 이렇게 해놓고 밑에 양극재 기업, 어, 그리고 또 이렇게 새로 성장하는 이차 전지 기업들, 아니면 또 움직이, 움직여주는 이차 전지 기업들 이렇게 해놔요. 한 열 개 정도만 해놔. 이렇게 이것만 봐. 이것만, 이것만 봐도 돈 번다니까. 지금 여기저기 계속 찝쩍거리고 이왕 이거, 이거 안 가니까 이거 조정 나오네. 어, 따, 다른 거 해볼까? 그럼 또 이게 올라가고 있죠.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는 초보자들이 그렇게 해서는 돈 벌기 정말로 힘듭니다. 이게 전문가들도 어려워요. 전문가들도 여기저기 왔다 거리면, 왔다 갔다 거리면 어려워요. 지금 시, 말은 뭐 나, 나와서 방송에 나와서 청산유수처럼 뭐 삼 프로라든가 뭐 한경와우라든가 모든 거를 다 아는 것처럼 얘기하지만, 자, 그 오기 전에, 방송하기 전에 여기 그냥 부지런히 그 아는 내용만 계속 보는 거예요. 예, 그 자세히 알지도 못해요. 어떻게 그 한 분야를 공부하려고 그러면 얼마나 그 많은 공부를 해야 되는데요. 그러니까 차라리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놓고 이것만 보면 돈을 번다. 돈을 벌 수가 있다라고 예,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에, 초보자분들은 분명히 이렇게 하세요. 그냥 <laughs> 자, 이거 간다 저거 간다 막 보지 마시고 하면은 여러분들 분명히 길이 열리라, 열릴 거라 생각되고 있습니다. 자, 이차전지 아, 실적 발표하고 있는데 좋아. 어, 지금 잘 내고 있어. 주가는 떨어지고 기복이 있지만 실적은 계속 나와주고 성장은 계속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라가는 기업들 보면 저 에코프로, 에코프로, 어, 그리고 포스코케미칼, 에코프로 비엠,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실적들이 잘 나와. 영업들이, 영업이익이 잘 나와. 아직도 뭐죠? 성장 가능성, 성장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기업들을 여러분들이 노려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보고서에 보면 그 외에 또 노려볼 만한 종목, 아, 이차전지 말고요. 자, 그리고 이 테이팩스, 메가스터디 교육, 비에이치, 제이와이피 엔터, 그리고 엘지 이노텍, 롯데칠성, 동진쎄미켐, 천보, 심텍, 뭐 덴티움 요런 종목이 있네요. 이런 종목들도 여러분이 또 참고로 또 보시기 또 바랍니다. 자, 그리고 자, 우리가 잠시만 이번 주에 카카오가 많이 올라줬는데요. 자, 근데 팔만 원까지 올라줬죠. 그리고 십칠만 원부터 떨어졌단 말이야. 십칠만 원부터 떨어, 육만 원대까지 떨어지고 이제 팔만 원 됐는데, 자, 목표 주가가 떨어지면서 많이 내려왔어요. 지금 목표 주가가 십만 원입니다. 십만 원. 십만 원이면 남궁훈 대표 계속 최저임금 받고 일해야 돼, 돼요. 자, 카카오 이 분기 매출. 자, 일단은, 어, 기존 전망에, 기존 증권사가 예측한 거에 부합은 했어요. 그러니까 이 정도 갖고는 주가가 올라가기 힘들죠. 예, 사실은 이거, 이거보다 어닝 서프라이즈, 계속 깜짝 실적이 나와줘야, 예측한 것보다 더 좋은 실적이 나와야 주가가 한번 쭉쭉쭉 올라주는데, 일단, 일단 뭐 예상치 정도, 그러니까 손해는 안 났다, 그냥 똔똔했다, 뭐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삼 분기, 사 분기가 있죠. 삼 분기, 사 분기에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주가가 바닥 찍고 올라가느냐, 바닥 찍고 내려가느냐가 이제 결정될 텐데, 삼 분기, 사 분기에는 실적이 지금보다 좋아질 것으로 얘기 나와주고 있습니다. 물론 합격, 갑자기 급격히 뭐 어닝 서프라이즈 깜짝 실적이 나와주는 건 아니지만 또 서서히 서서히 계속 매출이 일어날 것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 그러면, 자, 카카오, 자, 다음 주에 혹시 주가 못 올라가고 좀 조정이 나와준다 그러면 칠만 원대까지 혹시 이렇게 좀 내려와 준다 그러면 못 사신 분들이 저가 매수에 좀 가담할 수 있는 좀 시기가 아닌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분기 중에 언급한 지금 오픈 채팅이, 자, 이제 사 분기부터 이제 광고를 시작을 한대요. 자, 오픈 채팅에 이제 광고를 이제 붙이게 된다 그러면 다시 또 매출이 나와주게 있겠죠. 그래서 남궁훈 대표도 이 오픈 채팅 쪽에 상당히 지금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이쪽에서 상당히 지금 활성화되고 있어서 여기다 광고를 붙이면 매출이 적지 않게 나올 것이다 라고 상당히 좀 기대를 하고 있어요. 물론 메타버스도 얘가 하고 있지만 그거는 뭐 좀 좀 장기적으로 좀 길게 보는 것이고, 지금 당장 매출이 나올 수 있는 게 바로 오픈 채팅에다가 광고를 붙이는 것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광고 부분, 카카오의 핵심이 이제 광고죠. 그래서 이 부분이 좀 성장을 한다 그러면, 어, 각 오픈 채팅에서 좀 매출이 나와주기 시작을 한다 그러면 삼 분기, 사 분기, 내년 상반기까지 카카오 주가가 무너지지 않고 계속 주가가 좀 올라갈 것이다. 그래서 이 광고 사업부의 성장이 가시화되고 있어서 주가가 서서히 반등할 것이다. 그래서 지금 오, 오늘 급격히, 이번 주 좀 급격히 올라줬는데, 어, 계속 이제 급격히 올라주지 않겠죠. 그래서 지금 워낙 많이 빠졌기 때문에 한번 매수세가 들어와서 외국인 기관들 매수세가 들어와서 올라줬지만 다음 주에는 조금 이제 천천히 올라올 수 있으니까, 아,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좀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도 매출이 나와줬어요. 자, 분기 매출이 이조를 돌파했습니다. 자, 지금 라인 매출이 지금, 예, 분리가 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이버가 사업 부분 매출만 이조가 돌파했습니다. 뭐죠? 성장을 계속 하고 있다는 얘기죠. 자, 우리가 주가가 이게 눈에는 이게, 이게 눈에 띄게 뭐 earning, earning surprise는 아니지만 그래도 계속 매출이 계속 꾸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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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아직도 성장 동력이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이버도 여러분들이 많이 좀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네이버 좀 봐달라는 얘기도 있는데, 카카오나 네이버나 같이 가신다고, 같이 간다고 보면 돼요. 네이버도 이렇게 약간 그 모습은 다르지만 뭐 서로 주거니 받거니 이렇게 올라주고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같이 간다. 아, 결과적으로는 그 동일 사업 업종이고, 업종이기 때문에, 동일 사업이기 때문에 한쪽이 갑자기 뭐 부진에 빠져서 못 올라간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적어도 내년까지는, 내년 상반기까지는 네이버나 카카오나 같이 세트로 놓고, 세트로 놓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네이버가 좀 더 외국인이 많이 들어온다. 그러면 어, 카카오 못 올라가죠. 그럼 카카오도 또 나중에 이렇게 또 올라가요. 따라 올라갑니다. 그래서 네이버나 카카오나 올라가, 그러니까 주거니 받거니 지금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두 개 다 같이 좀 세팅해 놓고 보시기 바랍니다. 자, 네이버 먼저 이렇게 올라줬죠. 올라갔다가 지금 카카오 못 올라가니까, 어, 올라주죠. 이제 뭐 카카오 올라주고 네이버는 좀 쉬고 있죠. 네이버 좀 쉬고 있고. 그래서 이렇게 서로 주거니 받거니, 왜냐하면 동시에 돈이 들어오기에는 아직 유동성 자금이 부족해요. 그래서 한 종목이 올라가면 그 다음에 또 다른 종목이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업종 내에서도 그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 차 전지도 에, 그 업종 내에서 이렇게 올라간 종목이 있으면 조금 쉬고 다른 종목들 이렇게 좀 보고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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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관심 종목에 세팅해 놓고 있다가 에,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이 있겠죠? 그걸 만약에 놓친다 그러면 다른 종목, 다른 업종을 또 이렇게 보고 그 종목이 올라가길 좀 기대하면서 좀 매매를 해보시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이거, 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계속 이것저것 보지 마시고요. 어, 내가 진짜 마음에 드는 종목, 특히 성장하는 종목, 특히 성장하는 종목을 보시는 게 제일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 정도로 마칠게요. 자, 주말 잘 보내시고, 자, 이번 주에 돈 못 버신 분들은 다음 주 한번 기대해 보죠. 다음 주에 한번 또 벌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에이, 그것도 난 모르겠다, 어렵다 하신 분들은 아, 어쩔 수 없죠. 로또! <laughs> 자, 로또 가게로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자, 로또 일 등에 당첨이 되신 분들은 나 월요일 오전에 자, 농협 본사로 가시고요. 자, 로또 일 등이 당첨이 안 되신 분들은 다시 이 방송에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 월요일날 얼마나 들어온지 한번 보겠어. 자, 오늘 이 정도로 마치고요. 자, 월요일날 다시 뵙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